안녕하세요. 아이엠EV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강력한 성능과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이티밴입니다. 동급 차량 중 가장 긴 주행 거리를 자랑하는 전기 화물차 이티밴, 지금 바로 하나씩 살펴보시죠. 이티밴은 세계 1위 CATL의 인산철 배터리를 탑재하여 배터리 화재 위험 없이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예열 시스템과 회생제동 시스템 덕분에 어떤 날씨에도 안정적인 운행이 가능해요. 또한 1회 충전으로 최대 325km 이상 주행할 수 있어 동급 차량 중 최장거리 주행이 가능합니다. 덕분에 장거리 운전도 걱정 없이 편안하게 할 수 있어요. 또한 이티밴은 운전자의 안전을 위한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자동 긴급제동 시스템이 돌발 상황에서도 빠르게 대응해주고 차선 이탈 경고 기능이 차선을 벗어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경사로 밀림 방지 기능이 적용되어 무거운 화물을 싣고도 안정적으로 출발할 수 있으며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이 어떤 도로에서도 흔들림 없이 안전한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거기에 튼튼한 3열 프레임 보강까지 더해져 무거운 화물을 실어도 든든합니다. 업무용 차량이라면 적재량이 가장 중요하죠. 이티밴은 2인승과 4인승으로 나뉘어져 있어서 용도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어요. 2인승은 최대 800kg까지 적재 가능하고 4인승은 최대 600kg까지 적재가 가능합니다. 택배, 퀵서비스, 개인 용달 등 다양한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넉넉한 적재 공간 덕분에 더 많은 짐을 한 번에 실어 운반할 수 있습니다. 이티밴은 전기 화물차지만 편안한 주행을 위한 첨단 기능도 빠짐없이 갖췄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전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V2L 기능을 지원하여 캠핑이나 야외 작업 시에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또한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탑재되어 장거리 운전 시 피로감을 줄여주고 주행 스타일에 맞춰 선택할 수 있는 에코, 노멀, 스포츠 모드까지 갖춰져 있어 운전의 효율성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10인치 스마트 디스플레이를 통해 차량 정보를 쉽고 직관적으로 확인하고 다양한 편의 기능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요. 혹시 모를 고장에 대한 걱정은 이제 끝! 신속하고 확실한 AS 지원 덕분에 언제든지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가격, 주행거리, 안전성, 적재까지 완벽한 전기 화물차 이티밴, 지금 바로 아이엠EV에서 만나보세요. 전국 최우수 대리점 아이엠EV가 함께합니다.